지금도 1990년대를 대표하는 가요계 전설로 불리며 수많은 히트곡을 작사 작곡한 실력파 싱어송라이터인 그는 대한민국 최단기간 최다 음반 판매량으로 기네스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1994년에는 지상파 3사의 연말가요제, 서울가요대상, 골든디스크 시상식까지 5대 시상식에서 대상을 모두 수상하여 전무후무한 기록을 가진 그이지만 2019년 12월 성폭행 및 폭행 누명 사건이 발생한 이후로 지금까지 방송에서 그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는데요. 당신이 모르는 비밀, 그들의 비밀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1968년 1월 13일 부산 출생인 그는 서울예대 국악과를 졸업하고 같은 학교 선배인 박미경의 소개로 프로듀서 겸 작곡가 김창완을 만나게 됩니다. 6개월 넘게 그에게서 혹독한 프로듀싱을 받고 1992년 10월 타이틀곡 잠 못 드는 밤 비는 내리고로 1집 앨범을 발표합니다. 1집은 그의 독특한 음색과 멜로디로 대중들의 관심을 받고 타이틀곡과 후속곡까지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데뷔와 함께 가요계의 전설이 시작됩니다. 김건모는 데뷔한 지 1년밖에 되지 않는 1993년 최우수 신인가수상, 서울가요대상 10대 가수상, 골든디스크 본상, KBS 가요대상 10대 가수상까지 총 4개의 상을 쓸어 담으면서 초대형 신인 가수의 등장을 알렸습니다. 그 후에도 매년 최고 히트곡상, 올해의 스타상, 한국 최고인기 연예인 대상, 문화체육부 장관 표창까지 받으며 화려한 수상 이력을 쌓아갑니다. 2019년 5월 김건모의 콘서트 뒤풀이에서 지인 소개로 아내가 될 장지연을 만나게 되고 그해 11월 두 사람은 혼인신고를 합니다. 그녀는 13살 연하의 버클리 음대를 나온 피아니스트 겸 작곡가로 실력뿐만 아니라 외모도 수려해서 결혼 발표 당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혼인신고를 하고 한 달 만에 큰 스캔들이 터지고 맙니다. 2019년 12월 6일 유튜브 방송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2016년 김건모가 강남 소재지에 위치한 유흥주점에서 일하는 여종업원을 성폭행했다고 주장하는 의혹을 제기합니다. 이후 강용석 변호사가 성폭행 고소장을 냈고 다시 유튜브를 통해 2007년 술집 폭행 사건을 추가로 제기했습니다. 이에 김건모 측은 결혼식을 미루고 25주년 기념 전국 콘서트도 모두 취소하며 피해 여성과 가세연을 무고죄로 맞고소하고 2년간의 법정 공방을 시작합니다. 결국 이 사건은 2021년 11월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하면서 김건모가 누명을 쓴 것이 인정되며 마무리됩니다.
그의 이혼 소식은 당사자가 아닌 연예기자 출신 유튜버 이진호를 통해 알려지게 됩니다. 이진호는 김건모가 성폭행 의혹에 휘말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내 장지연과 별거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별거 기간 동안 김건모가 장지연에게 더 이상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 없겠다며 이혼 의사를 내비쳤고 결국 2년 8개월 만에 합의 이혼하며 각자의 길을 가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김건모는 소문난 애주가입니다. 특히 그의 소주 사랑은 방송을 통해서도 많이 알려졌는데요. 미우새의 출연에서는 집에 소주 전용 냉장고를 두고 소주 전용 정수기를 장만한 것도 모자라 소주 팥빙수를 만들고 다 마신 소주병으로 크리스마스 트리까지 만드는 특이한 모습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는 애연가로 하루에 한 갑씩 담배를 피우는데 후배 성시경이 형은 어떻게 술 담배를 그렇게 하는데도 목소리가 한결같을 수 있냐고 묻자 녹음할 때도 술을 마시면 된다고 했을 정도로 애주가입니다. 근래의 스캔들 이후 방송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는 김건모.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면서 다시 한번 방송의 선화 콘서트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팬들은 우리의 영원한 레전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실력파 가수, 시대의 아이콘이라는 수식어를 붙이며 그의 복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큰 시련이 있었지만 진실이 밝혀진 만큼 하루빨리 마음을 추스리고 우리에게 특유의 밝은 웃음과 레전드 가수로서의 멋진 모습을 다시 보여주시기를 팬들은 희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보실 수 있는 좌측 추천 영상과 우측 인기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또 다른 그들의 비밀 이야기를 시청해보세요. 그럼 이만 인사드립니다.